반갑습니다. 생명나라 성도 여러분, 오늘 25일 약속의 확인 신명기 금요일 아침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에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번 3주 동안, 그러니까 지난주부터 다음 주까지 3주 동안 선교사님들이 오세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스라엘 장창근 선교사님 오시는데, 이렇게 선교사님 오시는 주에는 신명기 말씀을 못 전하잖아요. 그래서 3주간 제가 이제 금요일에도 말씀을 이렇게 좀 전합니다. 오늘 이제 25장 말씀은 여러 가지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laughs> 여담입니다만 제가 이렇게 웃잖아요. 이렇게 하고 심각하거나 하지 않잖아요. 제가 막 일부러 웃으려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참 이거 엄청 노력하는 거 아세요? <laughs> 웬 뜬금이냐고? 네, 이거는 제가 오늘 좀 좀 밝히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이 이렇게 웃는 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웃으려고 그러면 이 입을, 입꼬리를 뒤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눈꼬리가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이렇게 입을 이제 윗니를 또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딱 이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진실로 안 웃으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고요. 진짜 웃으면 <laughs> 다르죠. 그 사람의 얼굴이 웃는 게 이제 여러분들도 웃는 얼굴을 보는 게 이런 얼굴 보는 것보다 낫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저를 위해서 또 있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딱 웃으면 저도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인상을 아침에 했는데 목사가 여러분, 물론 제 얼굴이 좀 요즘은 점점 까매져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침부터 좀 좋은 활짝 밝은 얼굴이면 좋겠는데 이렇게 뭐 어떡하겠습니까? 이거 좀 뭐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웃는 얼굴, 이렇게 진실된 웃는 얼굴 이걸로 하면 좋겠고요. 또 제가 몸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어떨 때 좀 피곤한 상태에서도 찍기도 합니다. 이거 물론 이건 녹화입니다만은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이렇게 부은 상태가 있긴 해요. 그러나 여러분 진심과 진심은 통하잖아요. 물론 가식적으로 웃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마음의 기쁨으로 여러분과 이렇게 말씀을 나누기 때문에 이것을 <laughs> 또 여담으로 나눴습니다. 아이고야, 2분이 갔네. <laughs> 그래도 오늘 나누고 싶어서 했어요. 간단하게 오늘 그 말씀을 좀 정리합시다. 첫 번째 말씀은 1절부터 4절까지인데, 3절까지인데, 사람을 때릴 때 악인으로 이렇게 되면 유죄가 되면 그 사람을 때리는 태형이 있습니다. 태형은 몇 대까지 때리냐? 40에 하나 감한다. 그러니까 40을 넘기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39대 내지는 여기는 3절에는 40까지 때린다고 그러잖아요. 바울은 이제 그 신약성경에 보면 40에 하나 감하면, 그러니까 39대를 맞은 거죠. 40을 안 채우려고. 혹시 잘못해가지고 한 대 더 때리면 안 되니까, 이건 율법이니까. 그러니까 40대까지는 맞을 수 있나 봐요. 근데 아우, 제가 볼 때 이렇게 세게 때리면 10대만 맞아도 거의 기절할 텐데요. 제가 알기로는 그 어떤 동남아에서도 이런 데 태형이 있습니다. 근데 한 10대인가 20대인가를 맞는데 너무 맞다가 기절해가지고 집에 돌려가지고 다시 그 치료하고 난 다음에 다시 와서 또 맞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40을 맞는다? 이거 쉬운 게 아닌데 어쨌든 그렇게 때리랍니다. 그러니까 죽지 않도록 때려라 이런 거가 있고요. 그 다음에 5절부터 4절을 보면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아라. 이게 뭐예요? 곡식을 이렇게 가서 먹는 소한테 그 망을 씌워서 그걸 못 먹게 하지 마라. 그러니까 곡식을 열심히 일하는 사람은 소잖아요. 그러니까 그 소가 일을 하는데 왜 이 입에 망을 씌워가지고 그 일하는 소가 지치게 하느냐. 이 얘기는 나중에 바울이 사역자들을 이렇게 또, 그러니까 사역자들을 섬기는 그 일을 할 때에, 그 얘기를 할 때에 요 말을 또 인용합니다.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것이 이제 5절부터 10절까지인데 이 법은 뭐냐면 한 그 가정에서 남자, 그러니까 형이 결혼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부인이 있겠죠. 근데 형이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었어요. 그러면 형수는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제 과부가 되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 있는 둘째 동생, 남자 동생이 이 형이, 이 과부에게, 이 형수에게 들어가서 아들을 낳아주는 거예요. 자기 부인이 되는 건 아니고 아들을 낳을 때까지 가정을 같이 꾸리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을 데리고 이 형수가 나가 살고 이 둘째는 이제 그 가정으로 더 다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즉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결혼 안 했으면 결혼하거나 결혼했으면 그 가정으로 돌아오는 거죠. 자, 이걸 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 네, 이거는 예전에 여자 혼자 나가면 이거는 죽음이나 같은 사회였기 때문에 이 여자에게 남자 아이를 꼭 낳게 해줘서 그 가정에 미래가 있게 해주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좀, 야, 이건 조금 성적으로 조금 문란해질 수 있지 않냐라고 생각하지만 이게 이제 무슨 성적으로 뭐 불륜이라든지 뭐 어떤 유혹이라든지 이게 아니라 이 가정을 살려주기 위한 어떤 그 가정의 어떤 경제적 책임이랄까요? 그다음에 미래의 소망을 주는 그러한 행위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걸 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반드시 이건 해줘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걸 안 하면요, 그 얼굴에 침을 뱉으면서, 아, 나는 형수랑 도저히 못합니다. 이런 관계를 못 가집니다. 그러면 침을 뱉어야 돼요. <laughs> 그 사람한테 침을 뱉어가지고 네가 형제 집을 세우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는 사람이다. 네가 지금 그런 마음으로 가지 말고 이거는 너의 형과 그 형의 가정을 위해서 네가 세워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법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마지막 법을 좀 보겠습니다. 17절 보면요. 아말렉에 대해서 너는 전쟁을 할 때 아말렉을 진멸해라. 너는 아말렉과는 반드시 전쟁을 해서 그 아말렉을 진멸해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아말렉은 누구길래 이 아말렉과의 전쟁을 이렇게 얘기하는 걸까요? 아말렉은 누구냐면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제일 첫 번째로 만나서 전쟁했던 이 민족이 아말렉이에요. 하나님은 이 아말렉에 대해서 굉장히 좋지 않아요. 안 좋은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말렉에 대해서 너희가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뒤에 떨어져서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이 얘기 뭐예요? 아말렉이 제일 뒤에 가가지고 그 남녀노소 어려운 약자들을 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아말렉을 너무너무 싫어하세요. 왜? 비겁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첫 번째 하나님의 일하심의 그 출애굽은 하나님 일하심이잖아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그 권능 앞에 첫 번째로 대항한 민족이 아말렉이에요. 그래서 아말렉은요, 이스라엘 역사에서 계속해서 나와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진멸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들이 언제 나오냐면 또 사울 왕 때 나오고요, 다윗 왕 때 나오고, 그리고 다 끝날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면 에스더는 페르시아까지 가거든요. 페르시아 에스더의 대적인 아각이 이 아말렉 족속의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말렉 족속은 이스라엘에 있어서 끝까지 이스라엘을 발목을 잡고 이스라엘을 멸하려고 하는 그런 민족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이 아말렉을 이기면 하나님은 아말렉을 하나님의 승리가 돼요. 근데 사울은 아말렉을 진멸하지 못하고 거기서 또 다른 물건을 챙기다가 사울이 무너지죠. 왕권이 무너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이 아말렉과 전쟁할 때 완전히 진멸해버립니다. 그래서 다윗이 쓰게 되는 거예요. 에스더, 이스라엘이 바벨론 끌려가서 이제 바벨론 바사에게 파르스에게 망했잖아요. 그때 여왕이 돼요. 근데 그 아각이 죄송해요. 아각이 아니라 하만이네. <laughs> 아각의 후손이 하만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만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헷갈렸어. 이럴 때도 있죠, 뭐. 그 하만이 이스라엘을 다 없애려고 하는데 에스더가 어떻게 돼요? 죽으면 죽으리라. 3일간 금식하고 왕에게 나가서 저 하만이 우리 동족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럴 때 역전의 역사가 나가지고 이스라엘을 죽이려고 했던 모든 명령이 거꾸로 바뀌어가지고 하만의 집이 끝나게 되죠. 이거는 아말렉을 이기게 되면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완전히 역전시켜서 승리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말렉을 그러면 우리가 뭘로 보느냐? 이 아말렉은 참 신비한 게 역사상 계속해서 나오고요. 지역도 지금 이스라엘 남부에 있는 것들이 남부에 있는 족속이 아니라 나중에 보면 페르시아면 바벨론, 오늘날 지금 이란입니다. 이란까지 하만이 거기서 역사 일을 해요. 그러니까 도대체 이게 아말렉이 지금 어디에 있는 건가? 아말렉의 존재가 어딘가? 이런 고민을 하게 하는 아주 신비한 민족이에요. 이것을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서 야, 이들의 존재는 마치 마귀와 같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믿음의 택한 자의 백성이라면 이 아말렉은 마귀 같은 놈들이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아말렉 전쟁은요, 영적 전쟁의 비유가 됩니다. 우리가 지난주일에 우리가 영적 전쟁 얘기했는데 지금 한 주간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강력하게 중보하십시오. 사단의 그 심장부를 찌르고 사단의 목을 베는 것은 우리가 공격용 무기가 있다 그랬죠? 그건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고 이 사단의 이 심장부를, 심장을 찌르십시오. 그리고 사단의 그 낼름거리는 머리를 치십시오.
그래서 반드시 이겨내십시오. 넘어진 사람들이라도 지금 다시 말씀 듣고 일어나십시오. 할렐루야. 일어나실 때 오늘 놀라운 역사 있기를 원하고, 오늘 금요기도회 때도 오셔서 함께 말씀 듣고 우리가 또 이 영적 전쟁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어제 뭐 탈북민에 대해서 얘기한다 그랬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탈북민들이 들어오질 않아요. 예, 탈북민들은 들어오질 못하고 있고요. 코로나 이후로. 근데 사실은 2018년에 남북관계가 이제 급변화하면서 남북 평화교류 시대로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북 평화교류 시대로 바뀌면서 사실은 이제 그동안에는 한국교회가 탈북민 사역을 한 20년간 해왔어요. 그러니까 탈북민들과 함께 이제 20년을 북한 선교를 하면서 이렇게 해왔는데, 근데 이제 평화교류가 시작되면서 남과 북의 어떤 대통령이 만나고 남과 북이 이제 뭐 자연스럽게 이제 평화교류가 될 것 같았죠. 그때부터 사실은 이 하나님이 지금 한국 교회와 이 한반도의 새로운 방향을 좀 열어가시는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이제 한국 교회가 지난 20년 동안 탈북민들과 함께 하면서 우리가 거기서 이제 울고 함께 웃고 함께 울었잖아요. 그런 정신을 가지고, 왜냐하면 이 정신이 앞으로 북한 주민들을 만날 정신이거든요. 근데 이 정신들을 우리가 잘 준비해서, 물론 우리가 볼 때는 준비 안 됐습니다. 근데 어떤 역사에 100% 준비돼 가지고 하는 게 있습니까? 어느 정도 되면 이제 하나님이 그 다음에 문을 여시거든요. 그런데 그때부터 저는 이제 이 탈북민들은 감소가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북한의 문을 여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그 예견을 했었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하노이 회담이 캔슬, 이렇게 취소가 되면서 여전히 탈북민들은 계속해서 나왔거든요. 이건 탈북민 계속해서 나오는 건가? 내가 잘못 봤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코로나가 터지면서 지금 한국 사회로 지금 들어오는 탈북민들이 숫자가 급감을 했습니다. 아니, 급감이 아니라 중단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원에도 5명 정도, 그 5명도 뭐 중국을 통해서 제3국을 통해서 오는 게 아니라 한국 내외 이미 들어왔던 중국 여권을 가지고 들어왔던 우리 분들이 이제 살기 어려워지니까 또 이제 하나원에 들어와서 이제 그 북한 사람이라고 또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들어오는 탈북민들이에요. 자, 탈북민들이 지금 급감. 그러니까 저는 이제 자연스럽게 감소가 될 거라 생각했었는데 지금 코로나 시기로 급감을 했어요. 자, 이 급감은 어떤 의미가 되는 걸까요? 앞으로 하나님이 이게 급감시킨 것은 앞으로 다시 저는 열릴 거라 봅니다. 그러니까 뭐 왜냐하면 피는 물보다 진하기 때문에 우리가 북에 두고 있는 우리 형제와 자매들 안 데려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피는 물보다 진해요. 그거는 뭐 우리 남북 교류 했을 때 김대중 그다음 노무현 정부 때도 그 숫자는 그렇게 줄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건 계속해서 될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지금 급감하고 뭔가를 좀 이런 시기가 왔다는 것은 앞으로 하나님의 저는 새로운 문을 여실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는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북녘의 문을 열 준비를, 열면은 우리가 맞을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저는 이번 그 탈북민 그 급감 사태를 좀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여실 2,500만을 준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다시 또 돌아보면 준비하고 있는가? 정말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가? 아니, 우리 34,000명의 우리 탈북민들도 우리와 함께 같이 남한 사람들과 같이 가고, 우리 교회는 그나마 조금 낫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 생명나래 교회는 뭐 사실 제일 한국교회에서 제가 볼 때는 가장 그래도 잘 하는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쉬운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쉬운 건 아니에요. 그런데 2,500만 원 우리가 어떻게 받겠냐 이거예요. 그러나 또 하면 합니다. 하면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래서 우리 생명나래 교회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우리가 그동안 이게 함께 하고 이렇게 남과 북이 함께 예배하고 복음 안에서 하나 되려고 했던 이 노력이 저는 반드시 2,500만이 열려질 때에 반드시 이 노력이 쓰임 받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분당 들어가게 되는데 분당에서도 우리의 이 비전들과 이 노력이 우리 한국교회에 있는 우리 분당에 있는 많은 교회들과 연결되어지고 한국교회가 나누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또 하고 제가 북한을 위해서 기대해야 되는데 좀 시간이 많이 갔는데 제가 15분 안 넘기려고 그래요. 아니 사실은 10분에서 12분 사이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오늘 조금 길었네요. 그냥 간단하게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황해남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황해남도, 그러니까 함흥이에요. 그냥 함흥 하나 놓고 기도하고요. 그 다음에 남아시아인데 지난주에 오셨던 태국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그 태국의 불교 문화권 우상숭배 끊어지게 해주십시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이 아말렉에 대한 얘기를 또 집중적으로 나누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에 악한 사단의 세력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말렉과 같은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성령의 검이 말씀을 끄집어내게 해주셔서 말씀을 쓰고 말씀을 입으로 선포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기도하고 선포할 때에 사단의 심장부가 찔러지게 해주시고 사단의 목이 베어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북녘의 함흥을 위하여 기도하고 태국의 하나님 우상숭배를 끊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우리 생명나래 교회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